행복나눔지원센터 이사장 서방선 목사님 나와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예, 올해 한 해 어, 인사도 좀 해주시고 어, 앞으로 사역 계획.
음, 작년에는 어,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 시대에 특별히 코로나 때문에 음, 나라가 어렵고 또 이제 뭐 교회뿐만 아니라 단체 예, 또 뭐 소상공인 다 어려운 시대에 우리 교인과 또 이제 상담소도 예의 없이 또 이제 비대면으로 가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올해는 어, 모든 어, 전염병들 어, 또 이제 코로나 또 오미크론 모든 것들이 다 어, 잠잠해지고 왕성하게 사역을 할 수 있는 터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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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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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목사님이 펼쳐가고 있는 사역에 대해서 좀.
음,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음, 장애인 성폭력 상담소를 통해서 어, 장애인들의 그 소외되고 여러 가지 그 감추어졌던 것들이 양기로 나와서 예, 그들이 좀 더 활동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터전이 좀 마련됐으면 하고 그 일을 위해서 어, 또 이제 어, 법인 음, 부설인 장애인 성폭력 상담소에서 활발하게 또 움직여서 장애인들에게 뭐 여러 가지 수준들이 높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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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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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장애인에 관한 어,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과 프로포잘들은 예년과 마찬가지로 뭐 도예나 또 시, 어, 또는 이제 공동모금에서 지원받아서 어, 계속 그 해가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또 이제 법인 안에서는 또 이제 그 어, 학교 밖에 에, 그 아이들, 그러니까 음, 비행 청소년들의 사역을 이제는 이제 새로 또 법인을 만들어서 왕성하게 이제 펼칠 준비를 어, 거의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네. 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우리나라의 전반적으로 음, 이제 활발하게 움직이고 또 이제 치유하고 회복시켜서 전 세계의 이 아이들이 어, 지금 음, 선교사들을 파송하는 것처럼 이들을 파송해서 열방을 주께로 이제 돌리는 일에 어, 우리 저 법인 산하 단체가 또 이제 움직일 것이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현재 학교 밖 아이들이 팔십만 명이 넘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전라북도 인구, 아니 또 전주시 인구보다 더 많은 이제 숫자 아이들이 어쩌면 이 애들이 더 음, 일반 아이들보다 머리도 뛰어나고 또 이제 그 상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가능성이 많기에 어, 또 우리나라가 현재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천연자원이 없고 여러 가지 자원이 없는 가운데서도 세계의 그 경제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배경은 결국 어, 인적 자원을 양성했던 것이기 때문에 우리 저 팔십만 명이나 되는 아이들을 이제 국가에서는 뭐 선거권이 없기도 하고 또 교회는 아이들이 안 나오고 또 학교도 안 다니고 또 여러 가지 여건상 얘들이 어찌면 방치되고 소외되어 있는 아이들이라고 할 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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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아이들을 적극적으로 이제 발굴해서 이제 올해는 더 이제 멋지게 어 이제 그 법인이 돌아갈 수 있도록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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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개인이 하는 사역이 아니고 여기는 이제 국가의 공권력하고 그다음에 행정력을 동원해서 이제 법무부, 그다음에 이제 검사, 또 판사, 또 변호사들과 같이 동원해서 더구나가 이 아이들이 좀 거친 아이들 때문에 어, 그래도 교도소에서 이제 있다가 나오신 뭐 별 두 개, 세 개짜리 목사님들도 같이 합류할 수 있도록 하고 어, 이래서 어, 유일하게 이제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컨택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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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 아이들이 이제 우리나라의 곳곳에 평생교원이 세워지고요.
예.
그래서 대안학교가 또 세워지고요.
예.
이 대안학교를 통해서 이 아이들이 이제 단절된 공교육이 회복되고 또 얘들에게 이제 그 맞게 인재은행을 만들어가고 그 인재은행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 만들고 이 아이들의 진로를 형성해주고 어, 그래서 전 세계로 뿌려주는 그런 어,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어, 계획하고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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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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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국적으로 이제.
이게 전국적으로. 음.
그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현재 우리가 지금 많은 선교사님들과 같이 또 협업을 합니다.
음. 음. 예.
동남아국가에서 어, 에프론 하슨 박사 같은 경우도 동남아 쪽에 그 케냐라든지 이디오피아 이쪽으로 이제 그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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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해외 그 고위직에 있는 많은 분들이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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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이제 이스라엘부터 시작해서 저쪽에 뭐 케냐, 그다음에 터키, 미얀마 여러 이제 선교사님들이 같이 현재 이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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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전 세계에 우리나라에 있는 조그마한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열방을 주님께 인도하는 데 있어서 최고의 목적을 이제 두고 차곡차곡 하나씩 하나씩 이제 그 발걸음을 밟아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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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했던 어떤 배경이 있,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죠.
예, 그걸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제가 이제 여기에서 한 십팔 년 동안 이제 가정폭력 이제 상담소 또 소장으로 어 이제 근무를 하다 보니 많은 가정들이 결국 이혼 가정들이 어 뭐 알다시피 전 세계적으로 일 위에 있는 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아이들이 이제 가정이 깨지니까 이 아이들은 결국 탈선으로 갈 수밖에 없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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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탈선으로 가다 보니까 아, 이 애들이 이제 끼리끼리 어, 결국 학교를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현재 방치되고 있죠.
음, 예, 예, 음, 예, 아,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아무것도 없는 자원이 없는 나라에서 세계의 초강대국이 되기 위해서는 결국 이들을 터치를 해야 되는데, 이들이 한 일, 조그만 일반 교회라든지 총회에서는 뭐 영재교육이라든지 일반 아이들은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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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와 같이 이제 비행청소년 사역을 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전체적인 규모와 국가의 이제 공권력 말 그대로 어 이제 우리가 천종호 판사님도 같이 하고 있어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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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분도 같이 이렇게 하기도 하고, 어, 전국적으로 이제 어, 여러 많은 어, 여기에 관련된 분들을 협의하고 지금 진행을 준비하고 계획하고 또 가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예, 예.
예.
예, 앞으로 계획한 사역이, 예, 어, 또 잘 펼쳐나가기를 또 기대하고요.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